안녕하세요. 유은혜입니다. 김거성 교수님의 출판기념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교수님은 평생을 우리 사회의 공정과 혁신을 위해 헌신해 오셨습니다. 국가 경쟁력의 근간이면서 사회적 비용을 절감시켜주는 우리 공동체의 투명성 제고를 위한 활동을 시작으로 때로는 행정가로 또 학자적 양심을 실천하는 우리 시대의 지성으로 끊임없이 노력해 오셨습니다. 오늘 소개되는 신간에도 이러한 교수님의 평소 신념과 추구해온 가치가 고스란히 담겨 있다고 들었습니다. 우리 시민사회의 든든한 버팀목이자 자랑으로 오랜 시간 쌓아오신 신망 덕분에 많은 분들의 생생한 증언도 이번 책에 함께 실리게 된 것 같습니다. 오늘의 자리가 화합하는 소통의 장이 되기를 바라면서 참석하신 모든 분들께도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고맙습니다.